소파 수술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려면 수술 후에 몸 상태가 어떻게 바뀌는지 미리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소파 수술 후에는 대부분 바로 생리처럼 출혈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2, 3일 정도 출혈량이 많고 5일에서 7일 정도 지속되다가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 출혈 자체가 멈추게 됩니다. 물론 이제 환자분에 따라서는 수술하고 나서 출혈이 하나도 없어요. 하루 만에 끝났어요. 이렇게 극소량의 출혈인 경우들도 있기도 해요. 하지만 대부분은 2, 3일 정도는 출혈이 좀 많고 5일에서 7일 정도면은 출혈이 끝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리와 유사해요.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는 출혈되는 그 혈의 색깔이나 막 덩어리, 그리고 통증, 그리고 수반된 다른 증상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원래 생리통이 없던 분들도 소파수술 후에는 출혈 때 이제 막 밑이 빠질 것 같다. 그리고 막 치골이 너무 아프다. 막 배가 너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허벅지가 아프다. 막 저리다. 이런 증상들이 이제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궁 내막증이나 선근증 등의 이제 질환이 있어서 원래 생리통이 심했던 분들은 이 기간에는 더욱 통증이 심해지고 좀 길어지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 통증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생리와 이제 다른 점은 자궁 내막을 긁어내는 수술을 했기 때문에 자궁 내막의 수술 상처로부터 나오는 그 출혈과 불순물들이 같이 섞여 있게 됩니다. 이런 노폐물이 잘 해독되고 배출되고 흡수가 되어야 자궁 내막이 회복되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회복이 안 되면 이제 내막에 염증이 생기거나 내막에 유착이 생기거나 하는 원인이 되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기타 컨디션으로는 막 으슬으슬 막 춥거나 막 진땀이 나거나 기력이 막 저하되거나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질염 등의 전체적인 컨디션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진 증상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유산 후에 후유증이 심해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유산 후 기능 회복을 위한 한방치료 계획을 이제 권장합니다. 보통 이제 유산 후에 이제 몸 관리는 태아가 이제 자연 배출되거나 소파 수술을 하고 나서 후부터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수술 이전부터 몸 관리를 한다면 회복 속도도 훨씬 빠르고 심신의 안정도 빨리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막 재생에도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예정하고 있다고 하면은 그 전부터 몸 관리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유산으로 인해서 마음도 많이 아프고 슬프고 이제 스트레스 상황에서 수술 후에 몸도 너무 힘들어 막 이런 부분까지 같이 더해지는 상황 부분으로 이어지게 되면은 그 회복 기간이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준비를 하면 모든 상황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고 회복 기간도 훨씬 짧아지고 다음 임신 준비에 대해서도 자신감도 생기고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난임 여성분들의 성공적인 다음 임신과 출산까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